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남방 회리바람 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목시가 내게 보였도다 주께서 가라사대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데여 에오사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유통이 심하여 임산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내게 임하였으므로 고통으로 인하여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진동하며 두려움이 나를 놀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방백들아 일어나 방 기름을 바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 보는 것을 구하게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 때와 약대 때를 보거든 자세히 유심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의언네가 낮에 늘망대에 섰었고 밤이 맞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그가 대답하여 가라사대 함락되었도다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 신들의 조각한 형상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너 나의 타작한 것이여 나의 마당의 곡식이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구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가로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숲에서 유숙하리라. 대마땅의 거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리시되 품품에 정한 기한 같이 1년 내에 계달의 영광이 다쇠멸라리니 계달 자손 중 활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남방 회리바람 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목시가 내게 보였도다 주께서 가라사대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데여 에오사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유통이 심하여 임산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내게 임하였으므로 고통으로 인하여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진동하며 두려움이 나를 놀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방백들아 일어나 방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 보는 것을 구하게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 때와 약대 때를 보거든 자세히 유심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섰었고 밤이 맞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그가 대답하여 가라서대함락되었도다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 신들의 조각한 형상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져도다 하시도다 너 나의 타작한 것이여 나의 마당의 곡식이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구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가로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대마땅의 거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리시되 네 품품에 정한 기한 같이 1년 내에 계달의 영광이 다 소멸하리니 계달 자손 중 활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남방 회리바람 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목시가 내게 보였도다 주께서 가라사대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데여 에오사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유통이 심하여 임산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내게 임하였으므로 고통으로 인하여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진동하며 두려움이 나를 놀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방백들아 일어나 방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 보는 것을 구하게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약대대를 보거든 자세히 유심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섰었고 밤이 맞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그가 대답하여 가라사대함락되었도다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 신들의 조각한 형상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너 나의 타작한 것이여 나의 마당의 곡식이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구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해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다